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요타 프리우스 C 차량입니다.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. 해당 차량은 이천십팔 년 삼월식 차량으로 현재 만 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. 컬러풀한 라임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십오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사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오토 에어컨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